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GTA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는 꾸야꾸야입니다. 1월 4일부터 진행되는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삭제된 차량 중 할인하는 차량은 시몬의 프리미엄 전시장에서 베네팩터 샤프터 LWB와 XLS 방탄 차량, LS 자동차 모임 시승 차량에서 듀바치 770 차량과 그로티 GT500, 마지막으로 우베르마크트 SC1 차량이 모두 30% 할인합니다. 다음으로 워스톡에서는 콘솔 한정으로 D클래스 파크레인저 차량이 신규로 출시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번 주 무기밴의 목록입니다. 추가로 무기밴에서 컴팩트 EMP 런처가 40% 할인하고 GTA 플러스 멤버에게는 카빈 소총도 추가로 40% 할인합니다. 오늘부터 11일 오후까지는 세차장 작업 차량이 이너스 DAT와 람바다티 카스코 그리고 바피드 엘리 차량으로 변경됩니다. 이번 주 딸내미 경험치 이벤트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GTA 온라인에서는 더 이상 눈이 오지 않게 됩니다. 모든 HSW 레이스와 스턴트 레이스, 그리고 타임 트라이얼과 정크 에너지 타임 트라이얼이 2배로 진행되고 계정 모드의 trapdoor 시리즈가 2배로 적용됩니다. 추가로 콘솔 한정으로 야생동물 사진 챌린지가 진행되는데 사진을 찍은 만큼 현금과 RP를 획득하고 한 장을 찍으면 D클래스 파크레인저를 잠금 해제하고 10장을 찍으면 할인 가격이 잠금 해제됩니다. 추가로 사진 챌린지가 클리어되면 아웃핏 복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이벤트 내용이 있으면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포디움의 이동수단은 D클래스 한링 세이버 차량이고 자동차 모임의 경품은 D클래스 튤립 차량입니다. 경품은 연속 3일 동안 LS 레이스를 최종 3위 이내에 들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시승 차량으로는 듀바치 770과 그로티 GT500, 그리고 우베르마크트 SC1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시몬의 프리미엄 전시장에서는 샤프터 LWB와 XLS 방탄, 그리고 볼로 LE와 헥서, 마지막으로 다이너스티 차량이 전시되어 있고 럭셔리 오토 전시장에서는 디바 나이트와 도미네이터 GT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GTA 온라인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